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천국마음으로 충만하라, 이 말씀으로 우리 마태복음 13장 마지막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내가 위로받고 싶은 것, 또 가장 격려받고 싶은 것은 아마도 가정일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가정의 이미지는 품어주는 것, 그리고 또 보듬어주는 것, 또 나를 이해해주고 감싸주는 것, 우리는 그런 또 이미지를 또 나름대로 갖고 있고, 누군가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 해도 너 왜 가정에 대해서 그런 좋은 쪽만 생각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토를 달거나 비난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가정에서 책망받고 가정에서 냉소적인 어떤 판단과 정죄를 받을 때 실망은 아마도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가정에 대해서 좀 잠깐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모든 말씀의 배경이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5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다 증거하시고 잠시 고향으로 복귀하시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고향이다라고 하는 헬라 단어 파트리스는요, 가정, 가족, 자기 동족, 조국이다라고 하는 말로 우리가 또 총괄적으로 좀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고 예수님의 신기한 능력을 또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되게 감탄했습니다. 도대체 이런 능력은, 이런 가르침은 어디에서 났느냐? 스스로가 묻고 대답을 했는데 정상적인 대답이다라고 하면 정말 저분이 스스로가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은 아닐까? 정말 저분이 인간과 다른 그 어떠한 분은 아닐까? 이렇게 우리가 조금은 더 열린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오늘 돌아온 대답은 그것이 아니고 어떤 대답이었냐면, 우리가 그 예수의 가족을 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그 예수의 출신을 알고 그 예수의 학벌을 다 알고 있는데, 그 예수의 지금 직업을 다 알고 있고, 심지어 그 예수의 이 가까이 있는 가족들이 어떤 처지로 살고 있는가를 다 알고 있는데 하면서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었던 감탄과 앞에 있었던 경이로움은 조금 더 지켜봐야지, 조금 더 지켜봐야지 하면서 그냥 판단을 보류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 말씀에 보면 예수를 결론적으로 배척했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탐탁지 않게 여겼다, 그리고 번번이 예수를 믿음에 있어서 방해했다, 이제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예를 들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랬으면 늘 그렇게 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데, 오늘은 누가 그렇게 한 거예요? 내 고향에 있는 가족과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 여러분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냐라는 거예요. 우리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시골이나 이런 데 가보시면 가끔씩 현수막 하나씩 이렇게 걸리는 걸 보게 됩니다. 그냥 내 가족, 고향, 동지, 친지들 중에서 뭐 비서실에 있거나 국회의원이 되거나 장관을 한번 하면요, 그 마을은 잔치가 벌어져요. 그게 가족이에요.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분 조국이고. 그런데 그렇게 위로받고 격려받아야 될 곳에서 모른 척 당하고 배척당하고 냉소적인 평가를 받았을 때 예수님의 마음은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아프셨겠느냐. 오늘 이 부분을 우리가 좀 헤아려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특이하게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는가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는데, 마태복음 13장 57절과 58절에 보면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자, 이 구절은 보면 먼저 지역적인 내용으로 보면 선지자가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 어디를 가나 어디서든지 선지자는 존경을 받는데 그런데 딱 존경받지 못하는 곳이 바로 자기 가족과 자기 고향이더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이야기는 어디에서 나온 이야기냐면 당시 유대 문학이나 로마 문학이나 그리스 문학에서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 그냥 인용구고 속담이에요. 뭐 우리로 예를 들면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뭐 사람은 뭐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우리 보통 이런 말들 격언 문구로 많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문구가 그 당시에 쓰였던 문구예요. 지엽적인 내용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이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런 냉소적이고 이런 좀 뭐랄까요, 실망스러운 상황을요, 그냥 예수님이 대수롭지 않게 좀 넘기고 있는 어떤 속담과 인용 문구를 들어서 넘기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먼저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 상황을 마태뿐만 아니라 마가라고 하는 제자도 함께 이 상황을 봤는데 예수님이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반응하더라라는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마가복음 6장 5절 6절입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사람들 때문에 실망한 게 아니고 이 자체의 내용만을 보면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이적을 그들이 경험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 때문에 예수님이 이상히 여기고 실망하고 있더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
충분히 여러분 실망할 법도 합니다. 사람은 실망하면 어떡합니까? 낙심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마음이 그냥 중단해버리잖아요. 가라앉아 버리잖아요. 근데 마태든 마가든 예수님이요, 계속해서 하던 일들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분의 마음이 실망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어떤 실망인가요? 충분히 실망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하던 일 계속 하셨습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반응이에요. 그 두 가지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냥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라는 겁니다. 아까도 제가 윗부분에서 말씀드렸지, 여러분이 어려운 상황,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합니까? 솔직히 저는 얼굴 표정 관리가 잘 안 돼요. 누군가가 저를 불편하게 하고 힘들게 하면 솔직히 얼굴 안색부터 좀 굳어져 버립니다. 솔직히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가 불편하게 하고 속상하게 하고 화나게 하면 마음과 또 얼굴 표정은 좀 어떻습니까? 그냥 여러분 웃으면서 넘기십니까? 솔직히 그거는 어려운 일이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은 이 부분에 있어서 그냥 속담 하나 딱 가지고 와서 아무 일이 있었던 것이 없는 것, 아무 일이 없었던 듯이 그냥 넘겨버렸단 말이에요. 그냥 대수롭지 않게 그냥 넘겼어요. 속담 한번 봐봐. 그냥 이 속담이 맞네 하고 그냥 넘겨버렸어요. 여러분, 그렇게 가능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오늘 마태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천국의 마음으로 충만하셨기 때문에 그냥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렸다. 오늘 이 부분을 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디를 보시냐면, 자, 한번 성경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먼저 마태복음 13장은요, 1절부터 거의 끝절까지 모든 내용들이 다 천국에 대한 비유예요. 천국에 대한 비유로 다 가득 차 있는데, 이 천국에 대한 비유가 어떻게 시작이 되고 어떻게 맞춰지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한번 마태복음 13장 1절 한번 띄워주십시오. 같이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그 다음부터 천국은 어떻다 어떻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까? 집에서 나가사, 집에서 나가사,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 반면에 이 천국 비유가 어떻게 마무리되고 있는가? 마태복음 13장 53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같이 한번 우리 자 읽어봅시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54절 시작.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 여러분 문예적인 성경의 구조를 잘 보십시오. 자, 천국으로 가득 차 있는데 맨 앞부분은 어떻게 차 있습니까? 집에서 나가사. 천국 비유가 끝납니다. 다시 고향으로, 집으로 돌아가사. 이 사이에 모든 내용들이 다 뭐로 차 있는 거예요? 천국으로 다 가득 차 있는 그런 문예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비유가 다 끝난 다음에 예수님이 낭패와 실망과 아픔을 겪게 되는 배경은 어디예요? 바로 집이에요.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집, 고향, 집 이 부분이 여러분 연결고리로 다 나와 있어요. 그런데 마태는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천국 마음으로 충만해져 있으니까 이 집에서 겪고 있는 상황에서 충분히 속상해하고 실망하고 주저앉을 수도 있는데 그분이 대수롭지 않게 여기더라. 그분이 그럴 수도 있지 않고 그냥 넘기더라. 오늘 이 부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 마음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또 이 천국 마음은 하늘 마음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천국에 있는 비유와 빗대어서 말씀드리면 바람 불면 꺼져버리는 사람의 마음도 아니고 이 불과 상관없이, 이 바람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이글거리는 태양과 같은 마음이에요. 밭에 감추인 보화 있죠. 천국 마음은 무엇입니까? 밭의 마음이 아니에요. 그 밭만 보면 나는 고생길이고 일해야 되고 그 목적을 달성해야 되죠. 근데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그런 마음, 그것이 바로 천국 마음이요, 그리스도의 마음이요, 하늘 마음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런 마음이 있으면 사람들의 반응에, 사람들의 평가에 예민해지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한번 나가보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한 주 동안 살아가면서 칭찬해주고 격려해준 사람 몇 명 있습니까? 솔직히 그렇게 많지 않아요. 냉정한 현실이에요. 냉혹한 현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사람이 나를 칭찬한다고 해서 밑도 끝도 없이 계속 칭찬하나요? 그런 세상은 여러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욕 안 들어먹으면 잘 살고 있는 거예요. 핀잔 안 들으면 그냥 오늘 잘 살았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이 각박한 현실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상대적으로 빈도수적으로 우리는 판단받는 말, 실망스러운 말, 어떤 언행들 상당히 우리는 많이 듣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우리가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 예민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 자포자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 우리가 속상해하고 실망하고 내 삶이 스탑되고 중단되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의 마음이 천국 마음으로 가득 차 있으면 어떻다라는 겁니까? 충분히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일 내 형제가 어떤 잘못을, 똑같은 잘못을 하면 몇 번까지 용서를 해줘야 됩니까? 그게 베드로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7번이면 할 만큼 한 겁니까? 근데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셨어요? 70번씩 7번 하라고 그랬어요. 70번씩 7번은 몇 번입니까? 70 곱하기 7이면 490번을 용서하라는 거죠. 여러분, 다른 죄가 아니에요. 똑같은 죄에 대해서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게 여러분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우리는 사람이 똑같은 죄를 반복하면 내가 지시한 거에 대해서 하지 않으면 두 번, 세 번 뚜껑이 열려버립니다. 근데 예수님은 7번도 아니고 70번씩 7번 그렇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럼 누군가는 그렇게 이야기하겠죠. 목사님, 목사님 아직 삶을 덜 사셨구나. 어떻게 똑같은 죄에 대해서 70번씩 7번 그렇게 용서가 가능합니까? 그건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어요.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부모예요. 부모는 자녀의 죄에 대해서 똑같은 실수와 반복이 있다 할지라도 남편은 용서 못해요. 아내는 용서를 못해요. 부모는요, 용서할 수가 있어요. 왜요? 왜 용서가 가능합니까? 부모 마음이 있으니까 용서가 가능한 거예요. 천국 마음이 있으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가 있는데, 그 마음이 없으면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 부분 말씀하셨을까요? 앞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많이 감당하면서 얼마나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판단과 핍박과 어려움들과 특히 가족들이 믿지 않는 믿음에 있어서 방해하고 가족들이 협력해주지 않고 손가락질할 때 얼마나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 같이 천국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기고 하던 일 계속 할 수 있어요. 오늘 이 부분을 예수님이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이 보여주신 반응은 무엇이냐면 탄식이었습니다. 탄식. 오늘 여러분 말씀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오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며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며, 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건요, 저들이 믿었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을 텐데, 저들이 믿었으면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과 은혜를 경험했을 텐데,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탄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걸 이상히 여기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지금 반감으로 예수님 앞에 나오고 있지만 예수님은 탄식으로 반응하고 있고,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예수님 믿지 않게 하려고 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믿지 않음을 안타까워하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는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가족들이 도와줘야 돼요. 가족들이 정말 서로 도와줘야 돼요. 예배를 더 잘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 서로 잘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저도 여기서는 목사이지만요, 집에 들어가면 아내가 교회에서 감당하고 있는 일들을요 도와요. 평일에는 끝나고 돕습니다. 그게 여러분 가족이에요. 도와야 돼요. 격려해 줘야 돼요. 반대로 아내도 저에 대해서 집안일뿐만 아니라 아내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사역적으로 그냥 돕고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가족이에요. 가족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죠. 안 도와요. 비아냥거리고 핀장거리고 협력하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속상하니까. 때로는 이 속상함이 판단으로 바뀌고 정죄로 바뀌고 더 심하게 나가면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결혼 잘못했나, 이런 여러분 후회감으로 얼룩진 가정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좀 마음을 바꿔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떻게 바꾸냐면 돕지 않음을 판단하고 정죄하지 마시고, 이 돕지 않음을 통해서 내 남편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탄식해 보세요. 아파해 보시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아침에 보면 어떤 한 남편이 우리 교회의 어떤 권사님을 멀리 사시니까 차로 앞에 모셔다 드립니다. 그리고 그냥 가버리세요. 제가 그 광경을 몇 번씩 보거든요. 가끔씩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왕에 여기까지 왔으면 같이 예배 드리고 가시지. 이왕에 여기까지 왔으면 예배 드리고 가시지. 아내만 딱 내버려 두고 혼자 쭉 가버리니까. 여러분, 맨 처음에는 감사하다가도요, 몇 번을 그런 광경을 보니까 판단이 돼요. 정죄가 돼요. 근데 말씀을 듣고 마음을 또 바꿨어요. 그냥 홀로 가버리는 그 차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함께 예배 드렸으면 은혜를 받았을 텐데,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하나님 만날 텐데, 그 은혜의 부요함과 풍성함을 경험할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냥 가버리는 그 차를 보니까 이제는 탄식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무슨 마음이에요? 그게 바로 예수님 마음이고 그게 바로 천국 마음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그냥 그런 마음이 없으면 우리는 교회 일을 하다가도 이런 것 같습니다. 뭐 구역이 있고 전도회가 있고 뭐 찬양대가 있고 기타 등등등 많은 기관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면요, 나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안 돕는 사람들이 많아요. 솔직히 현실이에요. 안 도와요. 그러면 우리는 안 도우면 어떻게 합니까? 할 것 많고 안 도와요. 그러면 판단하죠. 정죄하죠. 그냥 계속 비판하죠. 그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러면서 점점 마귀가 틈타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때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 뭐냐라는 거예요. 판단하고 정죄하지 말고, 그 사람이 돕지 않음으로 이 모임에 참여하지 못하고, 그 사람이 돕지 않음으로 이것 가운데 함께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탄식해봤냐 이거예요. 아파해봤냐 이거예요. 여러분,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솔직히 회개를 많이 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제가 이 독산동교회에서 8년째 사역을 하고 있는데 들어온 사람도 많지만 떠나버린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떠나버린 사람 중에서 가장 가슴 아픈 사람은 누구냐면 함께 그래도 힘을 모아서 이 교회를 함께 일으켜보자고 했던 중직들이에요. 근데 돕지 않고 떠나버렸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솔직히요. 근데 처음에 마음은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판단하고 정죄하는 마음이었어요. 돕겠다고 해놓고 같이 하자고 해놓고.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회개했습니다. 무엇에 대한 회개일까요? 저 사람이 끝까지 그 직임에 있어서 같이 갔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부어주신과 부흥을 바라보면서 그 은혜의 부여함과 풍성함을 누렸을 텐데 그것을 함께 보지 못하는 것 때문에 아파하는 마음이 생기더라니까요. 그게 뭐예요? 바로 속상함이요. 하나님의 언어로 말하면 탄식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천국 마음으로 충만하게 되면 우리 안에 탄식하는 마음이 있더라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태복음 13장을 마무리할게요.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천국 비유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 천국 비유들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살아라라고 몇 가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기억나는 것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좋은 마음, 순종하는 마음 가지세요. 또 어떤 것이 기억이 납니까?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세요. 소망을 가지고 겨자씨를 뿌리세요. 담을 것은 담고 버릴 것은 미련 없이 버리세요. 이것이 천국의 속성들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수직적으로 이렇게 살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신 거예요. 근데 오늘 마지막 이 천국 비유가 끝나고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뭐예요? 서로에게 수평적으로 서로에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이 보여준 마음입니다. 서로에게 어떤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정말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다라면 그럴 수도 있지 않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라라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판단과 서로를 향해서 정죄의 마음이 아니라 탄식하는 마음, 나를 안 도와주는 사람, 분명히 도와주기로 해놓고 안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구역이나 전도에도 딱 보면 저는 알아요. 아, 도와줄게, 도와줄게. 구역장 좀 해요. 아이고, 도와줄게, 도와줄게. 전도회장 좀 해요. 그렇게 해놓고 안 도와주는 사람들 태반이에요. 저는 많이 봤습니다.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요? 뭐야, 나만 일 시키려고 자기만 뒤로 쏙 빠진 거 아니야? 화나죠? 그런 경우들도 있죠. 그런데 자꾸 그런 판단과 정죄의 마음으로, 인간의 마음으로 바라보면 마귀만 틈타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의 마음 가지라는 거예요? 천국 마음, 예수님 마음 가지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도와주지 않는 남편, 그 도와주지 않는 아내, 그 도와주지 않는 식구들을 보면서 탄식하는 마음이 생겨요. 그 탄식하는 마음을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가 갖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직적으로 하나님 앞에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시고 수평적으로 서로를 향해서 천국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그게 바로 천국의 십자가예요. 왜 우리가 천국의 십자가를 만들어야 되느냐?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들이는 나라가 될 것이다. 우리가 그 십자가를 잘 그리며 잘 완성하며 잘 만들며 나아갈 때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들이는 나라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함께 섬기는 교회가, 여러분의 또 가정이, 여러분의 심령이 공중의 새들이 와서 깃들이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천국의 나라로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